이거.
나 뭐 해야 되는지 지금 딱 알았어 이거.
아니 근데 내가
이제 바로 먼저 싸기 메타. 근데 너무 싸면 치우기 힘드니까 딱 치울 수 있을 정도로만 적당히 쌀게. 그냥 성인용 기저귀 주- 정도에만 쌀게. 하기스 찾거든? 딱히 나는.
때리는
오자 오자마자 테레
아, 여기 여기로 와가지고.
어, 여기 여기 때려.
뭐야 이거?
이때 왔을 때 때려. 이때 왔을 때 때려.
여기서 때리는 게 여기서 여기서 때려 여기서.
아니 탑님?
에?
맵리 좀.
어, 쏘리요.
어, 케인 케인 스택 게이드. 케인 스택 게이드.
위로 위로 빠지면서 하!
케인 스택 백십일.
어,
벌써 벌써 그냥 다르키네.
레전드인데?
벌써 다르키네. 케인 스택 십일. 어, 우리 그냥 어,
스카너페 스카너페 스카너페. 아,
아 이거 탑이 일찍만 왔어도.
예, 예. 나이스. 아, 기분 좋아.
왜, 왜 뭘 무빙을 해. 내가 캐리할게.
저따구로
내가 책임질게. 얘들아 나만 믿어. 내가
여기 간척하면서 W 빼고 마타 Q 쓸게.
내가 주도할게.
기대 뺄게.
또잉 평타.
어딜 어딜 깝쳐. 어딜 깝쳐.
어,
너 이 없잖아 이 새끼야. 너 이 없잖아.
힐 있었는데.
Nice nice nice.
노 블링크.
케인 형 show and prove 할게.
오케이.
근데 쇼만 할 수도 있어.
안돼.
나 이거
아, 그냥 싫다.
까노 여기 있다. 까노 여기 있다.
어, 아니네.
까노 여기 있다. 까노 여기 있다.
바로 갈게 바로 갈게. 나 선신발이야. 잠만
이쪽으로 무빙 칠게.
아, 왜 쿨평이 안 됐냐?
아니 요네요?
잠만 잠만 아니 잠만 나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었어.
너 아니면 다 알겠네.
형 나
잠만 나 이거
근데 너, 내 너 그냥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죽어.
죽, 집은 죽어서 가는 거랬어. 죽어. 그래서 집 갔어.
아니.
근데 내가 존나 잘 싸워도 이거 약간 빡세구나. 잠만 진짜 좀 집중해야겠네.
아 까노 여기 있어. 까노 여기 있어.
어, 뭐 있음? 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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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꺼져 꺼져 꺼져.
나이스. 쌍 쌍버프 아니네. 까비.
와,
Bottom 알아서 잘하니까 top sitting 하자.
진 핑퐁이었.
너도 뼈방패 없지 이제? 해보자. 쫄지 말란 말이야.
뭐야? 제이슨 겁나 많이 깔려.
씨. <laughs> 너무 힘들어요. <laughs> 제이슨 알걸. 깝치지 말고. 어이 top. 너가 아, 너가 지금 유리하다고 평생 유리할 것 같지.
아, 이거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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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오공이어가지고 지금 싸우면 이겨.
아, 머리 깨졌다. 어, 저 가로등 개 아프네.
아,
아, 잭스가 내가 볼 때 지금 지금 점프로 부계종.
에이전트
너한테 썼는데 나한테도 썼네.
어, 케이님 맛있으시죠? 저거 제가 좀 몸 지금 포- 살 포동포동하게 키워놨거든요, 잭스.
맞았지.
아! 나이스.
에이, 쌍년아.
현민아, 위에 싸우잖아.
지금 지렸죠? 거의 거의 뭐 지렸죠?
오, 나이스. 오로라 저거. Nice, nice, nice.
그냥 바로 서커스 조져버리잖아, 형님.
Nice. 가고 있음, 가고 있음.
이 새끼가 겉!
나이스.
너가 언제까지 올 것 같지? 승리의 채굴 딱 해주고.
아, 그것도 있어.
제발 텔 없어주세요. 제발 텔 없어주세요. 이 새끼 나 이거 부수고 죽어. 오케이, 포블 좋았고.
나이스.
오케이, 포블 좋았고. 너 이제 딱 돼. 보여줄게, 달라진다.
그때
뭐야, 날 아무도 막지 않아? 너네 손해 좀 보자. 안 되겠다. 날 안 막으러 안 와?
조심해. 아래 아래 애들 있어.
오로라 아무 생각 없이 라인에 밀어?
뒤에, 뒤에 잭스 있다, 얘들아.
아, 벨트
얘들아, 뒤에 잭스.
넌 안 되겠다. 손해 좀 보자.
벨트 봐.
넌 안 되겠다. 손해 좀 보자.
오, 아니 너무 단단해 미친 것 같아.
저 왜 탱커임?
뭐야 이건?
궁 써서 그래, 궁 써서.
왜 돌아오는 거야?
궁 써서
잭스 반격을 빼? 넌 안 되겠다. 손해 좀 보자.
어, 뭐야.
넌 이미 죽어있다.
가는 중.
오, 그러니까 아니 당연히 살 줄 알았는데.
지지? 저 결과적으로 증명했습니다.
인정이요.
게리.